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 성경에는 신약 삼백칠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요한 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 성경에는 신약 삼백칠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믿음의 자매와 그 자녀들에게 이 글을 씁니다. 나는 여러분을 진정으로 사랑합니다. 나만이 아니라 진리를 깨달은 모든 사람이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그것은 지금 우리 속에 있고 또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그 진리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자비와 평화가 진리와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있기를 빕니다.
그대의 자녀 가운데 우리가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계명대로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이들이 있는 것을 보고 나는 매우 기뻐했습니다.
자매여, 지금 내가 그대에게 간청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서로 사랑하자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내가 새 계명을 써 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처음부터 가지고 있는 계명을 써 보내는 것입니다.
사랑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계명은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이 처음부터 들은 대로 사랑 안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속이는 자들이 세상에 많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오셨음을 고백하지 않습니다. 이런 자야말로 속이는 자요, 그리스도의 적대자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삼가서 우리가 수고하여 맺은 열매를 잃지 말고 충분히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하십시오.
지나치게 나가서 그리스도의 가르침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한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을 모시고 있지 아니한 사람입니다. 그 가르침 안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다 모시고 있는 사람입니다.
누가 여러분을 찾아가서 이 가르침을 전하지 않으면 그 사람을 집에 받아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마십시오.
그에게 인사하는 사람은 그가 하는 악한 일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쓸 말이 많지만 그것을 종이와 먹으로 써 보내고 싶지 않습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여러분에게 가서 얼굴을 마주보고 말하여 우리의 기쁨을 넘치게 하는 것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택하심을 받은 그대 자매의 자녀들이 그대에게 문안합니다. 아멘.
우리 발, 방금 같이 읽은 본문 되는 요한 이서는 사도 요한이 소아시아의 어떤 작은 교회 성도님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사도 요한은 에베소라는 곳을 중심으로 해서 삼십 년 동안, 거의 삼십 년으로, 삼십 년 동안 그 지방의 교회들을 돌보고 박해를 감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단들과 맞서 싸워왔습니다. 참 바빴을 텐데 그런 와중에도 어떤 지방의 작은 교회가 어려운 환경에서도 신앙을 잘 지켜내고 있고, 그리고 어머님들의 아름다운 믿음이 자녀들에게까지 전해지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그렇게 신앙을 지킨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알기 때문에 요한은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짧은 편지를 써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쓰여진 짧은 편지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본문입니다. 우리가 역시 오늘 말씀을 받아 이 말씀이 시대를 넘어가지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인 우리에게 보내는 사랑의 편지임을 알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주님의 사랑의 편지로 알고 기쁨으로 받아들이, 받아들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본문 말씀은 보셨다시피 그 성경으로서도 단 한 장에 불과합니다. 십삼 구절로 이루어져 있고 이 육 절을 중심으로 해서 상반절에는 우리가 사랑의 계명을 잘 실천해보자 라는 말씀이 있고, 하반절에서는 거짓된 교사, 이단이 세상에 많으니 주의하자, 이렇게 말씀이 이루어져 있는데요. 먼저 일 절부터 사 절까지를 보시면 말씀드렸다시피 이 성경이 편지이기 때문에 문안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믿음의 자매와 그 자녀들에게 이 글을 씁니다. 나는 여러분을 진정으로 사랑합니다. 나만이 아니라 진리를 깨달은 모든 사람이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아멘. 예. 사도 요한이 스스로를 장로라고 하고 있는데 오늘날 그 안수받는 장로와는 당연히 개념이 살짝 달라서 오랫동안 교회에 다녔던 내가 이 새로 태어나는 주님을 신앙의 세대를 잘 이어가고 있는 그 어머님들과 그 아들, 딸들에게 이 편지를 보낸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담긴 사도 요한의 마음이 좀 느껴지실까요?
이 말씀은 단순한 인사입니다. 그렇지만 진심으로 이 편지를 받는 성도님들을 사랑한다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또한 모든 교회들, 같이 신앙의 여정을 걷고 있는 사람들 모두는 하나님 안에서 지금 이 편지를 받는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있다 합니다. 삼 절에선 그래서 주님의 이름으로 은혜, 자비, 평화 등을 기원을 해주고 사 절에선 성도님들의 자녀들에게도 신앙이 잘 전파가 되어서 하나님을 잘 따르는 다음 세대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오늘 말씀을 사 절까지 봤을 때 이 사 절까지의 내용은 인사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는 그런 마음, 그리고 성도님들의 자녀들 역시 주님 안에 잘 계속 머무르길 바란다는 그 두 가지 마음이 단 사 절에 포함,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표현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은 우리 주님께서도 성도님들에게 하고 싶은 인사말일 것입니다. 사랑한다. 그리고 너희의 자녀들도 믿음 안에 잘 거하길 바란다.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에게 그 편지로 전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 육 절에서는 본문으로 들어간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다름 아닌 사랑과 계명을 실천하며 살아야 한다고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본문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랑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계명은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이 처음부터 들은 대로 사랑 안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 말씀해 보시면 사랑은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살아야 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래서 그 따라 살아야 하는 하나님의 계명이 무엇이냐면 바로 사랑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 구절은 오늘 말씀의 중심이 되는 구절입니다. 다른 걸 다 잊어도 이 구절만큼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바로 사랑과 계명입니다. 사랑과 계명. 두, 두 가지 중 어느 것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한다고 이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 사랑이라는 미명하에 하나님을 따르는 것에서 벗어나지 말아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는 것이니까요. 또 계명, 계명을 따르는 것은 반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라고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려는 율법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유대인들은 오히려 그 율법에 얽매여 가지고 예수님과 멀어졌었고 그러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그렇게 하나님을 따르는 법칙들과 계명들이 너무 복잡해지고 어려워지니까 새 계명을 주셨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모든 하나님을 따르는 계명의 핵심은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알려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서 사랑하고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는 것. 이 두 가지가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두 가지 중에서 어느 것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됩니다. 둘 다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라도 놓쳐서 만약 사랑이 없는 계명을 고수하거나 하나님의 계명이 없이 사랑하며 살 경우 그렇게 하는 교회나 그리스도인들은 늘 문제를 일으키곤 하였습니다. 하나씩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서 사랑하지 않으면 뭐가 문제가 될까요? 그냥 사랑만 하면 좋은 거 아닌가요? 자, 이는 대체로 도덕적인 문제를 불러옵니다. 어, 좀 극단적이지만 예시를, 인상적인 예시가 있어 하나 가져와 보았습니다. 제가 미국의 수사를 하는 드라마를 좀 좋아하는데요. 거기서 그 어떤 드라마는 그 실제 있는 사건에서 모티브를 따오곤 합니다. 그 드라마에서 어떤 연쇄살인마가 등장을 했습니다. 근데 그 살인마는 태어날 때부터 남의 감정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사이코패스로 태어났습니다. 게다가 이 마조히즘이 정신병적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게 상처를 입히면서 쾌락과 즐거움을 느끼는 그런 성향을 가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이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니까 그 사람을 오히려 상처를 입히려고 합니다. 왜냐? 내가 스스로를 상처 입힐 때 그 쾌감을 느끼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도 쾌감을 좋아하게 느끼게 해줘야지 라면서 사랑하는 사람을 상처 입히는 그런 사람이 된 것입니다. 문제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단지 이 사람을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그 사랑과 공감의 범위를 벗어나는 사람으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문제는 그것이지만 어찌되었든 이 사람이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 사랑은 결과적으로 남을 상처를 입힙니다. 누군가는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게 어떻게 사랑이야? 그러나 사랑이라는 말을 사전으로 보면 누군가를 열렬히 좋아하는 마음의 상태라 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 그런 비도덕적인 행동들도 사랑의 범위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앞서 말한 그런 종류의 사랑이 사람이 사랑으로 죄를 짓지 않게 하려면 어떤 행동은 비도덕적인 것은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걸 머릿속에 각인해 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즉, 어떤 세상의 사랑은 사랑할 때 반드시 계명이 필요합니다.
제가 조금 극단적인 예시를 들긴 했지만 요는 누구든지 사랑을 하면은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이 없는 사랑은 때로는 세상의 쾌락 그리고 음란함과 경계, 경계를 구분할 수 없는 그런 사랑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의 경우도 보겠습니다. 우린 하나님의 계명을 사랑으로 따라야 합니다. 이번엔 사랑이 없는 계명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역사 속에서 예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에서 십일 세기 사이입니다. 그때 예루살렘을 이슬람이 지배하고 있던 시기인데요. 막상 이 예루살렘에서 지배층은 이슬람이었는데 지배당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 이슬람 지배층 밑에서 기독교인들이 참 많은 압제를 당했다는 뜻입니다. 또한 그 예루살렘으로 성지순례를 갔다가 이슬람 도적들에게 약탈당하고 납치당하고 살해당하는 순례자가 참으로 많았다고 추산이 됩니다. 그래서 당시 교회들은 그리고 교황청은 하나님을 위해서 형제를 도우라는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서 십자군 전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전쟁은 길어졌습니다. 육 차까지 이어지면서 같은 기독교인들끼리도 싸우고 엄한 사람들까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죽고 고통당하는 큰 비극을 낳습니다. 사랑 없이 계명만을 따를 때 보통 그 결과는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것입니다. 본문 하반절인 칠 절에서 십일 절 역시 우리가 사랑과 계명 두 가지를 다 붙들어야 함이 신뢰로 나타나는 말씀입니다. 칠 절에서 보시면 세상에 속이는 자들이 많이 나타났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당시 기승을 부리고 있는 거짓 교사들, 이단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십 절에 보면 이러한 이단들, 복음을 잘못 전하는 사람들은 집에 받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 이런 사람들을 사랑하면 그 사랑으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을 벗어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랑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살아야 하고 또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과 계명 이 두 가지를 다 잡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랑으로 인해 하나님을 벗어나거나 하나님을 알아도 사랑을 잃는 문제가 생길 것입니다. 그렇게 발생하는 문제는 오늘 말씀에서는 특별한 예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삶을 뒤돌아보면서 한 번쯤 마주쳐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보곤 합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두 가지를 기억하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사랑과 계명이었죠. 계명, 즉 사랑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알기 바랍니다. 말씀을 듣고 성경을 읽고 이단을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평신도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좋은 목사님들 모셔서 성경을 알려주는 그런 훈련들, 교회에서 하는 것들 얼마나 좋습니까? 이러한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 바랍니다. 내가 배운 하나님의 계명들이 누군가를 사랑할 때 큰 도움이 될 것을 믿습니다. 또 사랑과 계명이었죠. 사랑, 하나님을 따르기 위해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중보하고 봉사하고 어려운 이웃을 교회 안에서 전심으로 돕기 바랍니다. 교회에 기도의 자리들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화요일 오늘 오전에도 중보 기도회가 있, 아, 화요일 오후에도 중보 기도회가 있고 목요일에는 대수능을 위한 기도회가 있습니다. 돌아오는 주일에는 다음 세움을 위한 기도회도 교회에 있습니다. 이런 자리에 참석해서 얼굴도 모르는 불특정 다수를 위해, 누군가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사랑이 아니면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중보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 마음에 계신 주님을 느끼고 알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추수감사 때 모은 라면이 오늘부터 전달을 시작을 합니다. 교회에서는 그 외에도 성경 말씀을 기초로 하거나 주제로 해서 우리 주변의 이웃을 도울 수 있는 기회를 계속해서 만들어갈 것입니다. 우리가 그럴 때 기쁨으로 참여하셔서 중보기도와 사랑 가운데 예수님을 따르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과 계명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계명, 하나님을 따르고 사랑, 주님 안에서 사는 우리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말씀을 읽고 알고 죄를 분별하고 분별하고 이단을 피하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제자되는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랑을 더 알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시옵소서. 말씀을 더 알고 사랑을 위한 계명을 더 마음에 새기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이끄시옵소서. 또 하나님을 따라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헌신과 봉사와 감사로 주님 기뻐하시는 사랑을 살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이 우리를 통해 퍼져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부터 필요하신 분들에게 추수감사 때 모인 라면을 분배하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또 사람을 기쁘게 하는 놀라운 주님의 역사가 있기, 있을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계명에 따라 사랑 안에서 살게 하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